명도 조절 립스틱. 어머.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아, 새 영상 정말 오랜만에 찍네요. 개그 콘서트 복귀하느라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친정에 복귀해가지고 개그 짠다는 게 참 언제나 어려운 것 같아요. 오랜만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우리 라뮤끄님께서 예! 오, 그죠? 뭐야, 책도 있어? 오! Lips Like a Me. 라뮤끄님이랑 신님이 둘이 함께 내신 책 저 정말 궁금했거든요. 오, 사인도 있어. 뷰티에 관심 많으시죠? 항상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세요, 라뮤끄. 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뻐 이뻐 이뻐. 솔직히 유튜버로서 라뮤끄님이 영상 퀄리티 만들어내시는 거 보면 진짜 정말 혀를 내두르거든요. 리스펙. 엄청 디테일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눈 하나만 해도 사진이 이렇게 여러 개를 충분히 따라하고 흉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여워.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도 있고요. 메이크업을 잘한다는 건 정말 정말 인생에 너무나 득이 되는 기술인 것 같아. 잘 읽고 예뻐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헉, 광나는 거 봐요. 어? 아, 여기도 잡힐. 딱 봐도 립스틱인 것 같고, 그쵸? 이쪽은 컨실러라든지 마스카라든지 이런 것 같고, 이쪽은 섀도우나 뭐 그쪽인 것 같아요. 그쵸? 양면 테이프 붙었는데 딱! 헉! 아, 이 고급스럽던 상자가. 어? 둘 다 베이스 제품이네요. 윤곽 shaping부터 결점 커버까지 하나로 끝내는 베이스 마스터. 컨실러, shader, 하이라이트를 하나로 담았대요. 이건 All That Warm, warm tone이고요. 이거는 All That Cool, cool tone을 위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안녕. 나는 웜 톤 중에 웜 톤이니까. All That Warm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아, 진짜 패키지 끝내준다. 음, 어, 이렇게 써져 있어. 보이시나요? 크림 컨실러, 크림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파우더, 내추럴한 크림 컨실러, 크림 shader, 파우더로 된 shader입니다. 오, 이 쉐딩이랑 하이라이터까지 크림 제형으로 돼 있다니까 너무 반갑네요. 왜냐면 저는 파우더 이용한 화장은 평소에 전혀 안 하고 다니거든요. 아이섀도우도 크림 타입을 훨씬 제가 선호해요. 어, 정말 너무 잘 쓸 것 같습니다. 컨실러를 발림성 너무, 발림 느낌 너무 좋아. 이렇게 좀 밝은 컬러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더 제 피부톤에 맞을 것 같은 요 컬러를 지금 메이크업 안 한 상태인데 여기 발라볼게요. 여기 잡티가 좀 많은 편인데 오! 어, 느낌 괜찮다. 되게 크리미하고 약간 건조한 느낌도 아니고 뻑뻑하지도 않고 컬러도 예쁜 것 같아. 어? 누구세요? 어, 엄마 왔어? 나 유튜브 촬영 중이었는데. 아, 우리 엄마가 왔네요. <laughs> 그 다음 하이라이터. 콧잔등 이런 데 발라주면 이렇게 코가 이렇게 세워지는 그런 느낌이 딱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호, 좋았어. 되게 미세한 펄감이 여기 지금 콧대에다 바른 거거든요?
그렇게 막 펄 느낌이 눈에 띄지도 않으면서 묘하게 얼굴 윤곽이 살아나는 느낌이 있네요. 다음은 요 쉐딩을 써볼게요. 쉐... 아, 그 느낌이다. 맞아. 초콜릿에 오래 손가락 대고 있으면 그 녹을 때 그 느낌. 딱 그 느낌이에요. 네 가지 다. 기분 되게 좋아요. 오, 제가 사실 요즘에 살이 좀 많이 쪘어요. 오십팔 킬로그램에 육박한 상태라서 살을 빼고 있는 중인데 요거 있으면 일단 응급처치가 되겠다, 그쵸? 오! 어, 이런 코 쉐딩도 나 너무 필요했는데. 아, 마음에 들어. 진짜 마음에 들어요. 가루 타입 하이라이터. 지금 베이스 아무것도 안 한 그냥 쌩얼인데도 얘네들이 자기 역할을 해요. 화면 이거는 파우더 타입 쉐딩이니까 나중에 해볼게요. 쿨 톤은 제가 제 피부톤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방금 사용한 웜 톤보다 좀 분홍기가 좀 돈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색상도 잘만 조합해서 쓰면은 제가 잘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퓨 컬러 립스테인 벨벳 틴트 라뮤끄 에디션 one by one 컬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주황빛깔이 도는 듯한 그런 빨간색이네요. 저 같은 웜 톤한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패키지도 다르죠? 이 투명 패키지에 들어있는 제품은 어퓨 컬러 립스테인 젤 틴트. 이 제품의 이름은 Somehow. 보라색이에요. 누가 봐도. 아, 촉촉해. 확실히 촉촉해. 약간 좀 개성 있고 싶은 날? 나 오늘 좀 걸 크러쉬 하고 싶어. 나 트렌드 좀 알거든? 너 어디서 놀다 왔니? 나도 트렌드 좀 아는데. 와, 브라운. 완전 브라운. 저 입술에 이런 색깔 발라본 거 처음인 것 같아요. 태어나서. 뭐 베이지 같은 것도 갈색 계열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건 진짜 브라운이네요. 브라운. 어? 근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때요? 다음 제품이 궁금해지네요. 진짜로. 이번엔 아주 쨍한 핑크 같은데 와, 이건 진달래다, 진달래. 또 아니 발라볼 수 없겠죠? 완전 쿨 톤 컬러다. 완전. 나같이 누리끼리한 사람이 이런 거 좀 과감하게 하는 것도 은근히 느낌 있을지도 몰라. 그쵸? 또 이렇게 완전 또 토인 느낌은 아니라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얼굴도 밋밋하고 패션도 밋밋하고 한데 이런 식으로 포인트 주면은 조금 느낌 있어 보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립 제품을 다 살펴봤고요. 어퓨 컬러 컨트롤 립스틱이라고 합니다. 명도 조절 립스틱. 어머! 어머, 웬일이야? 뭐야 이게?
검은색이에요. Black and white. lip 컬러를 바르기 전 단계에 화이트 립스틱을 입술에 얇게 펴발라준 다음에 원하는 계열 립 컬러, 아, 입술색을 죽여주는 역할을 하는군요. 그리고 블랙 같은 경우는 립, 역시 립 컬러 바르기 전에 또는 다음 단계에서 지금 바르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이런 느낌이 되네요. 어, 퇴폐적이야. 좋은데요? 흥미로운 제품이 많아요. 라뮤끄 이름이 새겨져 있고요. 이렇게 돌려서 여는 스타일이에요. 브러쉬가 얇은 경우는 잘 못 바르는 편인데 어, 이건 좀 잘 발라지는데? 어, 은근히 파란색 펄감이 있어요. 화면에 잡히진 않는 것 같은데. 어, 아, 오묘해. 아, 페르시안 고양이 같아. 언뜻 딱 봤을 때는 블랙이라고 느껴지는 컬러인데요. 매트 블랙 색상입니다. 이 매트 블루 컬러를 발라보니까 컬러 차이가 확실히 나죠? 이 안에 있는 파란색 펄이 내 눈에 보여요. 어, 되게 예뻐 지금. 마스카라입니다. 컬링한 마스카라. 되게 얇네요. 어, 이렇게 제품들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여름철에 맞게 너무 파우더리하지 않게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림 제형의 베이스 제품들이 저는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이런 독특한 얼핏 제 톤에 안 어울릴 것 같은 색깔들조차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딱히 포인트 없는 저의 룩에 포인트를 주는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이라이너, 특히 이 어, 스파클링 블루 컬러는 예쁘고 여름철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독특했던 거, 가지고 있는 립스틱 컬러를 전혀 다르게 여러 색깔로 뽑아낼 수 있게 만드는 이 제품은 정말 아이디어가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라뮤끄님이 평소에 영상을 보면 얼마나 꼼꼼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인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런 성실하고 꼼꼼한 면들이 제품에 그대로 녹아있다. 정말 잘 쓰겠습니다, 라뮤끄님. 감사드려요. 대박나세요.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보면서 라뮤끄님 제품들로 세련되고 시크하게 한번 메이크업 좀 하고 다녀볼게요.